유경이는 안 먹겠대요.
왜?
모르죠.
유경이랑 얘기 좀 해봤어?
그래, 유경이가가 뭐라 카드노?
유경이는 얘기하지 말라고 했는데 삼촌은 알아야 할 것 같아요. 외숙모가 유경이 동생 낳았대요.
뭐? 그 미국 놈하고 또 알을 낳단 말이가.
근데 엄마가 아기한테만 신경 쓰고 자기한테는 관심도 없다고. 미국 아빠도 마찬가지고.
닌 알고 있었나?
네, 어제 유경 엄마랑 통화할 때 알았어요.
아휴, 어쩐지 유경이가가 웬일로 한국 오나 했다. 얼마나 차별을 했을지 안 봐도 훤하다. 그래가 니한테는 결혼하지 말라 했는갑다.
유경이 내가 계속 데리고 있어야겠어요.
니 결혼은?
생각 없다니까요. 설령 있어도 유경이가 반대하면 안 해요.
누구는 새 신랑 만나가 팔자 피고 사는데 유경이가 니랑 평생 살 것 같나?
상관없어요. 유경이가 아니면 저도 아닌 거예요. 아침 안 먹어도 돼? 엄마랑 통화하다 알았어. 네 동생 생긴 거. 엄마가 동생만 챙겨서 속상했어?
그런 거 아니야.
네가 원하면 여기서 나랑 계속 살아도 돼.
재혼 안 해?
하지 말라며. 네가 싫다면 아빠는 안 해. 무조건 네가 우선이야.
저기 학교 선생이 아빠한테 전화할지도 몰라.
왜?
그냥 선생님 뭐래도 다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.
무슨 일인데?
그냥 그렇게만 알아.